드라마 마인 4화를 보자마자 들었던 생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거 여태까지 5화를 위한 예고편이었나? 드라마 마인이 4화까지 지속되는 지금까지 사실 드라마에서는 별 사건이 없었습니다. 정확히는 이루어진 전개가 없어요. 가장 메인 스토리로 보이는 자경과 희수의 스토리부터 보자면 자경이라는 외부인이 루바토에 들어오며 긴장감을 형성했고 그녀의 정체에 대한 희수의 의심이 이어졌으며 이번 4화에선 지금까지의 의심과 의혹이 확신으로 바뀌며 희수와 자경의 본격적인 대립이 예고되고 4화가 막을 내렸죠. 4화까지 판을 깔고 본격적인 스토리의 시작을 5화로 넘긴 겁니다. 서연의 스토리도 비슷합니다. 성소수자라는 충격적인 설정이 드러났지만 그와 관련해서 아직까지 어떠한 진전도 없죠. 왜 등장하는지 도대체 무슨 맥락의 이야기인지 다소 유치해 보이고 이해가 안 되지만 꿋꿋하게 등장하는 핑크필터 유연과 수혁의 스토리도 밑밥만 던져놓고 막을 내린 게 4화였죠. 4화까지 진행되는 지금까지 드라마는 메인 스토리에 대한 판을 깐 것 같습니다. 몇몇 분들에겐 드라마가 다소 답답하게 다가오는 이유일 겁니다. 저도 동감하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2화로 압축했더라면 충분히 인상적인 스토리가 나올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의 스토리를 쭉 나열해보면 굳이 4화짜리로 만들 필요가 없는 내용 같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며 확실한 말로 스토리의 밀도가 많이 부족해 보입니다. 이 드라마는 분명 관객에게 긴장감과 호기심을 불러일으켜야 할 미스터리 장르인데 드라마의 4화까지 자경의 스토리를 제외하고는 크게 긴장감을 느낄 만한 요소가 없으며 연출의 문제인지 등장인물들이 너무 많은 힌트를 준 것인지 자경의 스토리는 4화까지 긴장감을 끌고 나가기에는 많이 부족한 스토리로 보입니다. 정말 누가 봐도 자경이 하준의 친엄마처럼 보이지만 개인적으로는 의외의 반전으로 자경이 하준의 친엄마가 아니었다면 더욱더 충격적일 거라고 생각했고 제발 아니길 바랐는데 이번 4화를 보니 자경이 하준의 친엄마가 맞았죠. 많은 분들이 예상한 부분을 반전처럼 보여주고 있는 드라마의 모습도 긴장감을 떨어뜨린 요인 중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즉 지금까지 회차에서 긴장감을 담당했던 부분이 너무 싱거웠다는 것이죠. 긴장감이 필요했다면 처음부터 자경에 대해 너무 많은 힌트를 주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희수라는 인물의 시선에서 자경의 수상한 부분을 보여주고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이 희수와 함께 자경의 정체를 추리하며 하나하나 단서를 발견하고 추악한 진실을 마주하는 충격을 전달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자경에 대한 힌트를 이렇게 많이 줄 것이라면 적어도 드라마는 긴장감을 위해 자경의 수상한 모습을 더욱더 집중적으로 묘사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자경은 너무나도 하준의 엄마 같았습니다. 특히 준서 엄마 앞에서 자경이 하준의 친엄마인 걸 먼저 밝힌 부분은 너무 어리석은 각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4화의 엔딩, 희수가 진실을 마주하고 놀라는 장면이 그다지 긴박감 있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줘야 할 엔딩을 드라마 스스로 망쳐버린 셈이죠. 더불어 드라마가 너무 많은 인물을 보여주느라 어수선하다는 것도 큰 문제가 아닐까 합니다. 자경의 이야기도 해야 하고 희수의 이야기도 해야 하고 양순의 여사와 진희의 이야기, 서연의 이야기와 수혁과 유연의 이야기까지, 그리고 계속 등장하는 여러 조연들의 사정까지.
인상적인 이야기를 중심으로 풀어야 할 초입임에도 불구하고 드라마가 해야 할 이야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드라마의 엄청난 노력에도 불구하고 정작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자경과 희수, 지용의 이야기가 주를 이룬다는 사실은 드라마의 연출이 얼마나 부족한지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일 겁니다. 개인적인 생각엔 인물이 많은 드라마라면 한 인물씩 차근차근 보여주며 인물들 사이의 연결고리를 만들고 이를 통해 유기적으로 인물 설명을 하는 방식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등장인물들이 정말 많았지만 효과적인 인물 설명 방식으로 호평을 받았던 드라마 육룡이 나르샤나 괴물 같은 드라마가 그러했던 말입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봤을 때 드라마 마인에서 가장 이해가 안 되는 인물은 유연과 수혁입니다. 두 사람의 장면에서 나오는 이상한 필터나 고전 웹소설에서나 볼 것 같은 유치한 스토리는 그렇다 치더라도 드라마가 이 둘을 등장시키고 묘사하는 이유는 분명 앞으로의 전개에 꼭 필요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렇다면 시청자에게 인상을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두 인물의 스토리에 맥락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앞뒤 사정을 다 살펴봐도 수혁과 유연의 스토리 등장 시점부터 유연이 수혁에게 가지는 감정, 수혁이 유연에게 가지는 감정, 두 사람의 행동 등 여러 부분이 이 세상 상식으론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적어도 이 두 인물이 마인이라는 극에서 어떠한 중요성을 가지는지 떡밥이든 상황이든 시청자에게 납득을 시킨 후에야 스토리를 묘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4화까지 봤을 때 수혁과 유연의 스토리는 등장의 이유와 왜 그렇게까지 묘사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저번 리뷰에서 언급하지 못한 내용까지 추가하여 정리를 하자면 드라마 마인은 상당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양순애 여사 앞에선 죽어도 깃털을 펴지 않는 공작새. 아마 공작은 자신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앞에서 날개를 펼 것이며 양순애 앞에서 날개를 펴지 않았던 것은 그녀가 매력적인 사람, 무언가 자격이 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뜻하는 은유일 겁니다. 그런 공작을 보고 양순애 여사는 닭이라고 했죠. 아름다운 공작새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무식한 사람이라는 의도가 담긴 연출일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난 3화 서연의 대사도 인상 깊었습니다. 아트와 퍼니처의 차이는 혼자 옮기느냐 셋이 옮기느냐이다. 양순애가 공작을 보고 닭이라고 했던 것처럼 어떤 사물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 그 사물의 가치가 달라진다. 양순애는 어리석어 공작에게 닭의 가치를 부여했지만 서연은 다른 사람입니다. 1화에 나왔듯 예술의 가치를 알고 대중과 나누려는 인물이죠. 공작과 의자 예술품에 대한 이야기는 양순애와 서연의 차별점을 보여주는 설정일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드라마 마인의 디테일은 좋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론 아직까지 메인 스토리가 등장하지 않아서 핵심 내용이 없으니 디테일은 허세로 다가옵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느낌이 든다는 것이죠. 내용은 정말 별게 없는데 괜히 디테일을 넣어서 있어 보이려고 하는 느낌이 든다는 말입니다. 디테일도 중요하지만 그 디테일을 붙일 뼈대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드라마의 5화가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등장하지 않은 메인 스토리가 무엇일지가 가장 중요할 듯해요. 5화부터 등장한 메인 스토리가 관객의 긴장을 얼마나 유지시키느냐가 이 드라마의 관건일 듯합니다. 5화에서 뭘 보여주려고 이렇게 지루하게 떡밥만 까는지 일단 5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윤공이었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드라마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